6단분이기 때문에 제가 승강급으로 둘게요. 자, 저도 신중할게요. 승강급이기 때문에. 자, 그쪽을요. 자, 이쪽 걸칠게요. 자, 두 칸 전개할게요. 자, 두 칸 갔고요. 그쪽을요. 자, 이쪽 가고요. 가고요. 자, 손을 뺍니까? 아니면 응수를 할까요? 근데 여기는 응수하고 싶은 생각이 별로 없는 자리거든, 솔직히. 맞죠? 들어오는 게 조금 아프긴 아픈데 별로 응수하고 싶은 자리 같진 않습니다. 옛날 같으면 응수했을 것 같은데 요즘 인공시대에는 요런 자리에서 응수를 잘 안 할 것 같아. 자, 생각 중이에요. 엄청 집중하시는데? 김대성님이? 이야, 저를 반드시 이기겠다는 강한 의지가 좀 느껴지는데? 까꿍프로한테는 절대 안 지겠다. 다른 사람은 몰라도 까꿍프로한테는 절대 지지 않겠다는 그 느낌. 오, 그쪽을 걸쳤네요. 저도 신경을 좀 쓸게요. 저한테도 아주 중요한 한 판입니다. 그죠? 저도 물러서지 않겠습니다. 이런 판은 또 이겨주는 게 또 보통이죠. 아까 김대성님이 살짝 저를 좀 도발했거든요. 살짝 도발하셨는데 도발에 대한 대가를 드려야지. 그러면 여기 갈게요. 자, 이쪽을 갔고요. 이렇게 전개를 할 건지 들어올 건지도 있어요. 전개를 해도 여기 약점이 좀 있어가지고 두 칸 전개? 두 칸 전개하면 일단 여기 어깨를 짓겠죠. 두 칸 어깨. 여기 가면 침입이 있어요. 뛰나요? 뛰면 저도 아, 그렇게 가시네요. 요거는 너무 눈에 보이죠? 요런 자리는 절대로 놓치면 안 됩니다. 반드시 이 자리는 가야 돼요. 삭감. 이렇게 밀면은 늘든지 뛰고 이쪽으로 가면 늘든지 뜁니다. 자, 그러면 뛰어갈까요? 가볍게 늘까요? 뜁시다. 요런 자리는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제가 바둑을 잘 두기 위해서는 세 가지를 잘 해야 된다고 했죠. 첫 번째가 뭡니까? 자신감. 좋아! 두 번째는 어깨 짚기를 잘 해야 된다. 이게 바로 어깨 짚기입니다. 어깨 짚기의 의미는 뭡니까? 삭감을 할 때, 세력을 쌓을 때. 지금은 이제 세력 쌓는 건 아니고 뭡니까? 삭감이겠죠. 세 번째는 뭐라고 했습니까? 지는 걸 두려워하지 마라. 7점, 8점, 9점을 깔고도 저는 둡니다. 지는 걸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. 단치고, 자, 이으면 가볍게 갑니다. 가볍게 가고요.
근데 여기가 약점이 좀 있어요. 넣어주는데 이따가 와봐. 일단 넣어줄게. 지금 14번째야. 자, 일단은 이쪽을 어깨를 좀 짚었죠? 맞고. 자, 이쪽 느나요? 글쎄요, 이 수가 득인지는 모르겠습니다. 요 돌에 대한 공격이 되면은 요 수가 통렬하거든요. 이 돌에 대한 공격이 안 되기 때문에 뭐 이 돌을 공격하겠다고요? 그래서 이 세력이 크게 유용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. 이걸 뛸까요? 하나 정도 띄워둘까? 띄워둡시다. 뭐 가볍게 행발하고 중앙으로 나가면 될 것 같고요. 요 돌에 대한 공격이 안 되기 때문에 하고요. 갑니다. 자, 그러면 하나는 밀어둘게요. 아, 이수가 블루스팟이에요? 아버시멜님? 그렇습니까? 하나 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? 안 받습니까? 뛰든지 늘든지 두 점머리 젖힘이 좀 크죠? 뛰었죠? 그러면 이쪽 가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를 하나 보강을 좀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여기 들어왔을 때 너무 조금 맛이 나쁘거든요. 여기는 하나 보강을 할게요. 그러면 여기는 다 내 집이 됐습니다. 그죠? 약점이 있기 때문에 보강을 좀 했습니다. 그쪽요? 찍고 가고 띱니다. 자, 그쪽을요. 자, 그쪽을 뒀는데, 자, 이건 하나 받아야 되나를 좀 고민을 하는데, 여기를 하나 뛸게요. 자, 엄청 집중하시네. 김대성님이 엄청 집중을 하고 계신데요. 여기서 어떻게 하죠? 그쪽을요? 그러면 여기는 하나 붙여두겠습니다. 응수타진. 자, 그리고 어깨를 짚어가는 게 지금은 덮어 씌울 것 같은데? 왠지 모르게 이분이 좀 덮어 씌울 것 같다는 느낌이 있어요. 좀 겁이 살짝 나네.
그러면 한 이 정도 갑시다. 삭감. 이 정도 삭감을 가면 될 것 같은데요. 이건 삭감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시청자 대국 6점으로 시작하여 오늘 석점에 도전한다. 현재까지 3승 1패네요. 석점의 벽을 넘으려면 승패를 떠나 최선을 다해보겠다. 알겠습니다. 유페스님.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. 승패를 떠나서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하겠죠? 그러면 여기를 가서 탈출할게요. 그렇게요? 와, 거기요? 근데 제가 그걸 안 받아줄 것 같은 느낌인데? 가요. 뭘 봄처녀를 듣고 싶어? 잘 꿈을 중학교 2학년 때 노래 부르기 실기시험을 쳤는데 그때 불렀던 노래가 뭐라고요? 봄처녀. 봄처녀 하니까 선생님께서 두뇌에서 눈물이 쭈르륵 흐르면서 50점 만점에 50점. 그 학기 수 받았습니다. 됐죠? 그러면 여기를 좀 갈게요. 글쎄요, 10급은 몇 수 정도 보겠습니까? 김일용님? 그건 저도 모르겠네요. <laughs> 그건 제가 알겠습니까? 전들 알겠습니까? 가고 맨날 오던 사람만 오고 구독자가 안 는다고요? 아니 그렇지 않은데? 기록몰라님? 새로운 분들 진짜 많아요. 기록몰라님. 아니 진짜요. 새로 오신 분들 진짜 많습니다. 맞고요. 자, 이걸 다 집을 만들겠다는 것 같은데 단치고요. 나가요. 갑니다. 끊고 갑니다. 가요. 잡아야 되겠죠? 자, 이렇게 정리가 됐어요. 백도 좀 잘 풀린 것 같습니다. 나름대로는. 왜냐하면 다 연결이 됐죠? 그리고 여기를 갈게요. 이쪽을 좀 가고요. 맞고 있습니다. 자, 방송에 오신 분들 좋아요, 구독, 추천하고 즐겨찾기 좀 부탁드립니다. 그렇게요? 그러면 여길 갈까요? 조금 위험하게 두신다. 이쪽을 하나 지켜두는 게 좀 좋지 않았을까요? 좀 많이 위험하게 두시는데? 맞죠?
좀 많이 위험하게 두시는데? 가고요. 스카이님도 오늘 안 될 것 같은데요? 신청자로 맞네? 미안합니다. 여기 가고 지금 14명 신청했어요. 세 번째 판입니다. 그러면 자, 이거 늘고요. 이거요. 두고요. 뭐 빠질 순 없을 거 아니에요? 오, 대단하네요, 인기가. 단치고 살아야 돼요. 살아야 될 것 같은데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아닙니까? 살아야 될 것 같은데? 오호, 알겠습니다, 오대빠님. 거기 뒀죠? 그러면 이걸 움직일까요? 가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자, 호구 쳤고요. 야, 이걸 패를 합니까? 단치고.
두 번 남았습니다.
갈빈군이 바둑고 붙었어. 아, 그렇구나. 들어오면 축하해줘야 되겠네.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그러면 이거 찍고요. 패를 안 하고 잡으러 왔을 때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는데 이걸 패를 하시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저 만약에 잡으러 왔으면 붙이려고 했거든요. 자, 초읽기에 몰려가지고 지금 상판단을 정확하게 못하신 것 같아요. 상판단을 정확하게 못하신 것 같고요. 닦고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그렇게요? 이거 땁니다. 거기요. 가고 이쪽을 갑니다.
자, 그러면 이거 단수 치고요. 야, 여기가 좀 크긴 컸네요. 자, 뜁니다. 가고요. 그쪽을 뒀죠. 자,
하나, 둘, 셋,
이쪽 가고요. 거기요. 치중 가고요. 끝내기 승부 같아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
갑니다.
하나, 둘, 넷,
그렇게요. 두고요. 이걸 나왔을 때 어떻게 됐을지가 조금 쫄렸는데 단치고 이걸 안 나오셨네. 물러나셨어요. 있습니다. 거기요. 자, 그러면 이거 뛸게요. 들어갑니다. 자, 누가 바둑이 좋겠습니까? 여기 맞고요. 자, 맞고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아, 여기서요? 던지셨네. 형세가 백이 좋긴 좋아요. 형세가 백이 좋긴 좋은데 안 된다고 보신 것 같습니다.